구월 이십칠일 새벽 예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에서는 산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 모두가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하며 모든 행실에 있어 예수님처럼 순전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와 오늘 그리고 뭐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믿지 않는 사람들과 사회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인간의 모든 제도, 곧 이 세상 속에서 만들어진 사회 통념과 법과 원칙 등등의 모든 것에 있어 순종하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 사회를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현재 대한민국 서울에서 여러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이 세상의 법을 무시하며 살 수 없습니다. 우리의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주권 아래 세상의 왕, 믿지 않는 직장 상사, 믿지 않는 어른, 뭐 부모 밑에서 살고 있기에 이들에게 순종하라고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종종 실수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저의 이야기인데요. 내가 좀 은혜 받고 말씀 듣고 깨닫는 것이 있으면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또 그 말씀을 살아내야 한다는 마음으로 다른 이들을 지적질하는 것입니다. 특히 안 믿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나의 거룩한 의를 드러내려 하다 보니 나는 항상 옳고 타자는 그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나는 항상 다윗이고 요셉이고 다니엘이다 보니 담대하고 담대하게 주의 말씀대로 거룩한 분노를 막 쏟아내면서 다른 이들은 나를 대적하고 있기에 그들은 골리앗이요 세상의 임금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이로 프레임을 짜놓고 있는 거죠. 그러니 아무 말이나 막 쏟아내면서 나의 의를 뽐내게 됩니다. 마치 욥의 친구들처럼 말이죠. 정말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강 건너편에 서서 손가락질하면서 나는 너와 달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의 문제를 막 지적질하는 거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위에 있는 왕이나 총독에게 순종하라고 합니다. 먼저 일 잘하고 먼저 그들과 화평하라는 겁니다. 안 믿는 이들에게 우리의 성실함, 지혜로움, 부지런함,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비방하는 그런 무식한 말들을 막으라고 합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행동으로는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이기적이고 자기 감정 다 드러내고 꼼수 부리면서 나는 다윗이요 요셉이요 하니 어떤 열매가 있겠습니까? 참 고치기 힘든, 구원받기 힘든 사람입니다. 왜냐, 자기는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기에 어떤 말씀도 그 안에 들어가기 힘들다는 거죠. 바로 저의 모습이었고 지금도 그런 모습이 남아있기에 참 민망하고 죄송하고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나의 유일한 의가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지 않고 살아있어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전하게 하시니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한 쓰레기 같은 모습들의 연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래 참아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높여 영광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위에 있는 왕이나 총독에게 순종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안 믿는 직장 동료, 상사, 안 믿는 가족들과 함께 지낸다면 더더욱 그래야 되겠죠. 다니엘이 그랬고 요셉이 그랬습니다. 감옥에서 옥살이 하면서 하는 일이 뭐 그렇게 스마트하고 가지고 있는 지식을 뽐낼 수 있는 일들이었겠습니까? 허드렛 일이고 더러운 일이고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들 투성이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 일들을 하루하루 성실하게 투정 부리지 않고 잘 해내었기에 인정받았고 결국 교도소 안에서 총무의 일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남들이 하찮고 하찮게 여기고 하기 싫어하는 일부터 성실하게 잘 해내도록 합시다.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깔끔하게 해내야 그들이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너무 스마트하고 깔끔하게 지내려고 하지 말고 몸을 써서, 또 요즘 우리가 티씨비에스 때 배우는 것처럼 행위를 온전하게 함으로 살아먹고 구원 얻는 성도들이 되도록 합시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십삼 절에 있는 주를 위하여이며 십칠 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입니다. 세상의 임금에게 순종하라고 했지만 이 모든 것은 주를 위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해야 합니다. 무조건 순종하고 무조건 복종하면 아무 생각 없는 개돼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주의 말씀에서 벗어나도록 하게 한다면 무조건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주를 위해, 위해야, 위해야 한다는 겁니다. 요즘 정치 뉴스를 접하다 보면 무조건적인 충성과 순종이 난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배우고 똑똑한 사람들도 결국 권력 앞에 자기 생각도 없고 철학도 없으며 창피함도 모르고 무조건적인 충성을 맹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사람에게 무조건적인 충성을 하는 것이 대세가 되고 있으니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권력 앞에 무조건적으로 충성하지 않습니다. 어떤 성도로부터 책 선물을 하나 받았는데요. 그 책 이름이 맹신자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사람들이 똑똑한 한 개인이 아니라 개돼지가 되어 대중운동에 휩쓸리게 되고 흐리멍텅한 개인이 되어 대중 속에서 큰 대의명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착각하게 하는가를 적은 책인데요. 그 책 속에서 지속적으로 창조할 능력, 곧 자기 손 안에서 나날이 세계가 자라고 성장하는 것을 보는 것만큼 자신감을 떠받쳐주고 자신을 받아들이게 하는 것도 없다. 자기 안의 창조적 물줄기가 메말라 버리면 머지않아 열렬한 애국자, 인종주의 선동가, 도덕주의 계몽가, 대의를 내걸고 싸우는 투사의 대우에 가세한다. 지속적으로 창조할 능력이 뭐겠습니까? 매일 변화하며 일 열심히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변화하며 창조적인 일을 하게 되면 개돼지 되지 않고 자신감 있게 똑똑한 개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저희 같이 일하는 직원들에게 변화를 물어봤습니다. 요즘 교회에서 배우는 것들을 어, 그대로 직장 생활에서 적용해 보는데 참 재미있습니다. 이전과 비교했을 때 당신은 어떤 변화가 있냐고 물으니 굉장히 당황해하면서 답하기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변화가 없는 직원은 정말 말로 하는 명분은 거창하고 말로는 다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일상으로 들어가 보면 고인물이 되어 있고 새로운 것도 없고 통과 의례로 기계적으로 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매일 변화하고 창조적으로 일 잘하는 분이 누구겠습니까? 지혜와 창조의 근본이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를 매일 쫓아가면 자신감 있고 똑똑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십육 절을 보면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여 적극적으로 사람을 공경하고 사랑하라고 합니다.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를 불꽃, 불꽃같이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함으로 말씀 순종해서 성실한 행위로, 지혜로운 행위로 일 잘하고 사람들을 공경하고 사랑하여 칭찬받는 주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세상 임금에게도 순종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깨어있어 주의 말씀 잘 듣게 하시고 순종하여 더욱 지혜로워지고 새롭게 변화됨으로 열매 맺고 칭찬받는 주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